네, 안녕하세요. W 독자 여러분, 오마이걸 유아입니다.
우주소녀 설아입니다.
강미나입니다.
배우 공승연입니다.
저는 지금 토리버치 T 모노그램 팝업 스토어에 와 있습니다.
Braided floral mini bag인데요. 이렇게 꽃이 있어서 너무너무 예쁘고 저희 오늘 룩과 굉장히 잘 어울리게 매치를 해봤습니다.
제가 딱 하나를 고르자면 저 화이트 백을 고르고 싶은데요. 이제 여름이니까 시원하게 어디에나 매칭을 잘 해서 멜 수 있을 것 같아서 골랐습니다. 너무 클래식하고 되게 이쁜 것 같아요.
과감한 컬러 매치를 사용해봤는데요. 그렇지만 과해 보이지 않고 경쾌한 느낌으로 만들어봤습니다.
토리버치 T 모노그램 백은 여름, 젊음, 클래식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.
네, 여러분도 오셔서
토리버치 T 모노그램 백 직접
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.